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당 영상은 앞광고 영상입니다. 어째서 앞광고냐? 암호화폐 투자자들이라면은 하드웨어 지갑 하나 정도 가지고 있을 법한데요. 저는 암호화폐 유튜버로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암호화폐 하드웨어 지갑 회사인 디센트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께서 제 링크를 통해서 디센트 월렛을 구매하실 때마다 저에게 약간의 수익금, 뽀찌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앞광고다. 자, 그리고 디센트 월렛에서 이번에 연말을 맞이해가지고 제품 할인 행사 및 기간 동안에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airdrop을 통해 코인들을 선물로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오늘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오일까지. 기간 동안에 제 링크를 통해서 디센트 지갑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단품 같은 경우 팔만 구천 원, 두 개짜리 세트는 십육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에어드랍 참여 같은 경우는 단품과 두 개짜리 세트 모두 다 한 번씩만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정말 중요한 것은 airdrop을 받기 위해서는 선착순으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할인 행사 및 이벤트가 마무리된 바로 다음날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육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일월 십이일까지 가장 먼저 빠르게 신청을 해주신 천 명을 대상으로 코인 airdrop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받게 되실 코인은 일월 십오일 입금이 될 예정이며, airdrop을 받게 되실 수 있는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다섯 종이 공개가 되어 있고 크리스마스 이브인 십이월 이십사일 추가 코인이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airdrop 준다는데 해당 코인들을 어떻게 주는 거임? 다섯 개 코인 플러스 새롭게 공개될 코인들을 전부 다 드리는데요. 그러면 총 여섯 종의 암호화폐를 무료로 받게 되는 것인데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엑스에이치 같은 경우는 이백 개, 비비비 삼천 개, 에프아이지 오십 개, 그리고 이아이오비는 한 개, 씨티씨는 삼십 개 airdrop이 될 예정인데 무슨 코인들이냐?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엑스에이치 같은 경우는 엑스알피 레저 기반의 레이어 원 블록체인, 두 번째로 비비비 코인은 엑스디씨 네트워크 기반의 밈 코인, 세 번째로 에프아이지 같은 경우는 파일코인 생태계 최초의 탈중앙화 DeFi 플랫폼 코인, 네 번째로 이아이오비 같은 경우는 이에스지, 에이아이, 사물인터넷, 블록체인을 결합한 프로젝트로 디지털 경제 혁신과 글로벌 디지털 격차 해소를 목표로 하는 코인이다. 다섯 번째로 씨티씨 같은 경우는 탈중앙화 크레딧 결제 및 위성 네트워크를 통한 검열 저항 인터넷을 제공하는 코인이며, 마지막 여섯 번째 코인은 저도 뭔지 모릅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해당 코인들을 전부 다 무료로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는데 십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공개가 된 airdrop 받게 될 물량들을 계산을 해봤더니 칠만 원 정도 상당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당연히 시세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칠만 원이 넘을 수도 칠만 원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가장 중요한 부분은 airdrop에 참여하실 때 선착순 천 명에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정말 칼같이 일월 육일 오전 아홉 시 되면은 airdrop 신청을 하셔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지갑이 기존에 필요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가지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디센트 지갑 장투를 목적으로 하는 코인들을 몽땅 집어넣어 놓고 손을 대지 않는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내 지갑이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언제든 어디로든 송금이 가능하고요. 거래소 눈치 같은 것은 당연히 볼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가격이 올랐을 때, 장투 코인들의 가격이 올랐을 때 팔고자 하는 그런 충동도 억제가 가능하다. 뭐 이런 효과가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이벤트 관련해 가지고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디센트 월렛이나 혹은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추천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해주셔야만 저에게 개평이 돌아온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번 앞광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